칠분의 일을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소수점 아래 백 번째 자리의 숫자를 알기 위해서는 칠분의 일을 무한소수로 나타냄으로써 그 규칙을 찾아보아야 합니다. 어, 이 과정을 직접 해보면 이렇게 되는데, 여기서 다시 일이 남았는데 이는 앞에서 반복되는 것과 같은 과정을 또 거치는 것이므로 영 점 일사이팔오칠, 일사이팔오칠 이렇게 일부터 칠까지가 반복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백 번째 자리의 숫자는 이 순서가 여섯, 여섯 개가 열여섯 번 반복되고 거기에 네 번째 자리의 숫자이므로 팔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